총천연색 오피스 드라마 무지개 같은 오피스.
자, 최프로.
네.
오늘 출근할 때 뭐 타고 왔어?
저 버스 타고 왔습니다.
가르마 타고 온 거 아니고?
진리다. 아, 팀장님 최고입니다. 유머 감각.
유머 감각?
안 돼.
최프로 오늘 칼퇴각.
돈 벌기 X나 힘드네. 파랗게 질리다. 퇴사하겠습니다.
갑자기 왜?
팀장님의 아재 개그가 싫습니다. 싫습니다.
새파랗게 질리다.
점심에 제육 어때?
먹었습니다.
10시에?
네, 10시 10분에 먹었습니다.
싹수가 없다.
점심에 제육 어때?
저 채식하는데요. 겁나 맛있어.
언제부터?
어제부터요.
아, 어제부터 채식주의자가 된 거구나. 축하 축.
땡.
싹수가 노랗다.
유 팀장.
아, 네.
점심에 제육 어때?
아쉽게도 제가 대장 내시경 예약.
새빨간 거짓말.
아, 배불러.
하여튼 팀장님 입만 열면 제육, 제육, 제육.
아, 나 저번에 류 팀장님 때문에 부끄러워서 혼났어. 왜? 왜요? 아니, 레스토랑 가서 주문하는데.
저는 이거 근호찌 하나 주세요.
아, 이러시는 거야, 진짜.
뇨끼를?
어, 뇨끼를 근호찌래.
멍들다.
그건 귀엽기라도 하죠. 저번에 사장님 앞에서 발표하는데.
소비자들의 동향을 알아보기 위해 파큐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큐.
진짜 쪽팔려. <laughs> 파큐가 뭐야.
푸르게 멍들다.
혹시 팀장님 듣고 계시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없어, 없어.
안 계셔, 안 계셔.
푸르죽죽하게 멍들다.
보고가 늦어지면 늦어진다고 미리 얘기하는 게 인지상정.
말씀드릴 시간에 자료를 완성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팀장님.
말하는데 뭐 오래 걸려? 안 그랬죠, 프로?
자료가 먼저죠, 팀장님.
물들다.
물이 들었네. 아주 나쁜 물이.
핑크빛으로 물들다.
이번에 저희 팀에서 신제품 수프로플렉스를 출시하였습니다. 한국 산업 브랜드 파워 5년 연속 1위, 한국 품질 만족지수 9년 연속 1위를 달성한 대한민국 국가대표 페인트입니다.
역시 자네처럼 경쟁력이 있는 제품이군. <laughs>
아주 그냥 진급에 눈이 멀었구만 멀었어. 그런다고 진급이 되겠냐? 되겠어? 이 비열하고 야비하고 치사하고. 정도를 걷는 난 너랑 다르다. 속마음.
뭐야?
뭐야 이거?
어?
전기가 나갔네?
전기가 나갔네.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오늘 회의 나가린가?
나가리 누구야?
저는 아닙니다.
시커먼 속마음.
라이프를 칠하다.
국가대표 페인트 KCC페인트.
같이 칠할래요?
팀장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파이팅!